자, 안녕하십니까, 공육돌입니다. 자, 오늘은 간편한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 자, 풀륜관 양생 지금 공장에서 바로 찍어가지고 바로 당일날 온 그 풀륜관들이 많습니다. 양생이 되지 않았죠. 자, 그런 양생되지 않은 풀륜관, 자, 뒤집을 때 많이 우리 옆 날개가 부러지고 금이 갑니다. 그럴 때 양생 안된 풀륜관, 자, 혼자서 지게발로 혼자서 뒤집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뒤집으면 절대로 옆에 날개가 깨지지 않습니다. 자, 무게중심이 날개가 아니라 바닥 앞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깨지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풀륜관을 지게발로 들어가지고, 자, 여기서 정면으로 이렇게 뒤집는 겁니다. 정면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으면 절대로, 절대로, 네버, 절대로 깨지지 않습니다. 자, 사람 없이 지게발로 뒤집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